안녕하세요. yukiTV의 유키입니다. 지금 시간은 3월 14일 오전 11시 58분입니다. 장을 완벽하게 보진 못했어요. 제가 메모한 것을 다 챙기진 못했고, 메모한 거 외에 이제 간식 같은 거나 또 보면 생각나는, 그리고 있으면 좋을 것 같은 것들. 근데 장을 보고 얼마나치 샀는지를 제가 생각보다 많이 카트를 채웠어요. 그러니까 이제 제 뒤에 있는 사람이 오면 그걸 해야 되잖아요. 양보? 그래서 쇼핑백에다 막 담고 장바구니에다 담고 뭐 하느라고 좀 뭐랄까 정신없이 챙겼습니다. 자, 우회전할 때 물론 신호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게 있지만 신호등에 아무런 사람의 냄새조차 나지 않는다. 그러면 이동하셔도 무방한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. 자, 일단 정지해야겠죠. 우회전. 네. 차가 오진 않네요. 자, 여기서 잘 끼어들어야 됩니다. 자, 티맵과 카카오내비 역시 아까 티맵이 고가 지하차도를 타지 말라고 하는 것처럼 그게 좀 이상하거든요. 저는 타면 더 좋은데, 근데 이제 카카오 내비는 집에 돌아갈 때 이렇게 꼭 신호등 많은 길을 안내해줘요. 물론 거리가 400m 차이가 납니다. 400m 차이 나는데 이 정도면 좀 시간 400m 짧은 게 더 좋은 사람이 있겠지만 저는 400m 정도라면 그냥 안 막히고 안 멈추고 가면 더 좋지 않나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자, 이렇게 날씨가 흐린데 뒤에 모닝이 오고 있거든요. 모닝 차량은 라이트를 켜질 않았습니다. 브레이크를 밟아서 불이 들어온 건지는 모르겠는데 앞차들은 다 라이트가 켜져 있는데 제 뒤에 트럭도 그렇고 모닝도 그렇고 라이트가 켜져 있질 않네요. 지금 발에 뭐가 걸려가지고 봤더니 기름값이 왜 이렇게 올랐죠? 1,800원. 내가 비싼 기름을 넣었나? 오늘 영수증도 진짜 길어요. 12만원어치 샀어요. 진짜 많이 샀네. 저는 티맵의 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신호등 없는 길이 좋거든요. 저 코란도 차량이 상당히 안전거리가 없죠. 그런 거 보면 이제 언제라도 틈만 보이면 옆으로 셀 것 같아요. 자, 코란도 C는 이제 60km 과속 단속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저는 오토크루즈 62 켰고요. 자, 저 코란도 차량은 아마 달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, 저 역시 좀 빨라졌죠? 왠지 집으로 가는 길은 뭔가 유턴 이런 거 없고 막 그러니까 금방 가는 것 같아요. 자, 앞차들이 브레이크 밟는다는 건 신호등이 걸렸다는 거죠. 그러면 지금부터 저는 여기 가끔 신호등이 안 걸리고 그냥 갈 때가 있거든요. 그래서 속도를 좀 많이 내는 편인데, 안개등 보이죠? 앞차들이 뒤를 이제 룸미러나 사이드미러로 봤을 때 안개등이나 뭐 하향등이 켜져 있으면 이렇게 좀 침침한 날은 좀 잘 보이거든요. 왼쪽에 르노 QM3가 차량이 달립니다. 이 코란도 차량이 들어와야죠. 여기는 우회전 차선이거든요. 저는 우회전 할 거고, 아무튼 자, 저는 저기서 거의 90도보다 더 크게 꺾고 언덕길이기 때문에 30까지는 낮춰야 원심력 때문에 힘들지 않아요. 거의 20까지 가네요. 20. 저희 와이프가 저보다 더 과격하게, 터프하게 우회전 하더라고요. 자, 여기는 비보호 좌회전. 짧게. 아, 장바구니. 오늘 장본 거는 한 번에 못 들고 올라가기 때문에 초코파이라던가 과자 이런 것들은 다음에 가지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부추 한 단을 샀는데 괜히 샀나? 부추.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 여러분 모두 안전운전 하시고요. 좋은 하루 되세요. 바이바이. 라이트를 하향등으로. 여기선 안개등보단 하향등입니다. 바이바이.